예, 어서 오세요.
네, 들어오세요.
웃으셔도 돼요. 좀 밝게. 예, 예.
자, 성함
정원식입니다.
정원식. 몇 살이세요?
예,
72요.
아, 예, 72이요.
오, 되게 정정하시네요.
예.
저는 김순옥, 64.
두 분 다 이제 저희 60살 이상이시기 때문에 두 분한테는 예, 존댓말을 할게요.
존중의 법칙에 들어오셨습니다. <laughs> 예. <laughs>
어떤 일로 오셨어요?
어떤 일로, 예.
다른 게 아니고요. 91년도에 경기도 안산에서나 딸이 실종이 됐습니다.
네.
딸이 실종이 됐습니다.
친딸을 말씀하시는 거죠?
예,
그 당시 친딸이 나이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91년이면 딱
13살이야.
꼭 30년입니다.
91년이면 딱 30년 전이네요.
예,
아, 43이죠.
13살이면 지금 43인데, 예, 예.
못 찾은 거예요?
지금까지 못 찾으신 거예요?
예.
얘기 좀 들어볼게요. 예.
예. 저는 저기 안산에 올라올 때가 89년도에 저도 안산에 올라왔어요. 불과 이제 안산에 올라온 지 2년 만에 그런 사건이 벌어졌거든요.
야,
원래 어디 사셨는데요?
예, 충청도 부여 쪽에서는
부여.
부여 쪽에서 예.
농사를 짓고 있었습니다.
네.
아.
근데 이제 시골에서 이제 농사 짓는 것이 너무나 빚만 지니까,
네.
그래서 다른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안산으로, 예.
한번, 예. 그 이제 유리가 삼남매거든요. 삼남매인데 유리가 이제 맏이고, 예, 예,
아, 지금 첫째 따님. 네, 그럼 정유리 씨겠네요.
실종이
예, 예,
정유리 씨가 삼남매 중에
되신 분이, 예, 실종이 되신 거지.
맞다.
큰딸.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이 동생들은 안산으로 데리고 왔어요.
네네네.
예, 데리고 오고 이제 유리는 저 어머니 혼자 계시는 거 내가 걱정을 하고 있으니까 유리가 이제, 예, 그 할머니랑 있다가서나 중학교 들어갈 때는 안산으로 가서 중학교 다니겠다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할머니랑 있겠다고, 예.
네네.
그래서 그때가 이제 6학년 때 마지막 여름방학 때 이제 시골에서 어머니가 이제 유리를 데리고서는 안산으로 오셨어요.
예, 예. 방학이니까. 예.
예, 방학 때니까요. 그래갖고서 이제 동네에 얼마 안 되는 거리에서 이제 그 우리 집안 동생이 살았어요.
네.
그래서 유리를 데리고서 그 동생네 이제 고모네 집에 놀러 가자. 그래서 그 동생네가 딸만 이제 셋 있었는데 큰애가 6살인가 먹고 나머지는 3살, 4살 그냥 그렇게 먹었었는데 걔들을 데리고서 밖에 나가서 놀았어요, 유리가.
애기들이, 예. 유리가, 예, 예.
예. 방에서 이제 동생들하고 얘기를 하고 있었고.
그치, 그치, 그치. 뭐, 담소나는 쉬고 하고, 예, 예.
근데 그 유리가 조금 있다가서 돌아갖고서는 화장실 가고 싶다고 이제 화장실 다녀서는 그냥 나갔어요.
예.
그러고도 불과 한 30분도 안 됐죠, 이제. 근데 애기들이 이제 돌아가지고서 언니, 응? 어떤 아저씨하고 아줌마가 데리고 왔다고, 끌고 왔다고. 그 막 그냥 맨발로 뛰어나가서 보니까 뭐 흔적이 없어요, 이제 완전히. 그 상태에서 참 실종이 된.
그 6살짜리 본 게 그 기억이 걔가 그렇게 말을 잘할 때가 아닌데, 뭐 봉고차에 싣고 가고 막 그런 걸 봤대요?
예. 그 봉고차라 그 얘기는 같이 이제 뭐 유리랑 같이 놀던 애들이, 예,
아, 얘기해 준 거고.
거기서 이제 그렇게 모아서 1시간 이상 이제 찾았죠, 동네를 이제 다.
예, 예,
안 찾아볼 수는 없잖아요, 이제.
예. 예.
바로 이제 경찰서를 또 갔죠. 경찰서를 가는데 그 택시를 잡아 탔는데, 경찰서 정문 앞에 내려가서 보니까는 돈이 없는 거예요.
돈이 하나도 없어서요.
거기 가서 신고를 했죠, 이제. 외곽으로 나가는 도로 좀 차단해 가지고서 딸 좀 찾아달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제 그 뒤로 뭐 경찰에서도 못 잡고 그랬는데도 지금 못 찾고 이제 30년이 흐른 거네요.
예. 예.
주변에 뭐 누가 봤다거나 뭐 이런 거 없었어요?
뭐 제보 같은 게 없었어요? 예.
그런 게 없었어요.
없었어요.
그렇죠. 부모님 입장에서는 지금이라도 어디서 건강하게 살고 있다라는 소식만 전해줘도
예, 그렇죠. 예.
그렇죠.
부모 마음에서는 그렇잖아요.
어떤 노력을 많이 해보셨어요? 어떤 노력까지 찾으시려고?
그때 당시는
이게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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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유, 전단이.
전단이.
이게 이제 지금의 모습으로,
네네.
예, 예.
지금까지도 계속 하고 계신 거네. 그러면.
그렇죠.
아이가 아주 똘똘하게 생겼네요.
똘똘하게 생겼네.
이게 저 보시면
아유, 아유, 너무 가슴이 아프네요, 진짜. 아유.
참.
유일하게 하는 방법은 저희가 할 수 있는 거는 이 전단지 요것만 돌리러 다니는 거지.
이거 어디서 돌리셨어요?
주로 전철이야. 뭐 1호선, 2호선, 3호선 그냥
아버지 뭐 일이나 되셨겠냐고 이게 지금 딸 때문에. 아유, 연락 온 데는 아직 없고요. 한 번도.
없죠. 예.
치, 너무 긴 세월 동안 얼마나, 아유, 아버지 얼마나, 예, 가슴이 진짜 큰인데.
가슴에 아우 힘들지요.
어떤 게 제일 힘드셨어요? 어떤 게 제일 힘드셨어요?
이런 거 이렇게 돌리면서 아침 한 9시에서 9시 반쯤에 집을 나가요. 나가면은 배가 고프고 그러면 전철에서 나와서라도 이렇게 빵이라도 우유 하나에 간단하게 먹으면 되는데 그거조차도 안 먹고
아유,
집에 오면 보통 4시 반, 5시 그 정도 되거든요. 그럼 사람이 지쳐가지고 이제 밥 조금 먹는 둥 만둥 하고 술로다가 이렇게 때우고.
그러지 마셔, 아버지.
그러지 마세요.
아버지.
그거는 우리 큰따님도 아버지가 그렇게 계시는 걸 원치 않을 거예요.
맞지요. 근데 아빠가 술을 너무 과음을 많이 해요.
아, 이제 그만을 하시라 그랬잖아.
그러시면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셔야 언제고라도 나중에 다시 돌아오거나 이럴 때
예.
그쵸, 아버지.
멀쩡한 모습으로 따님과 정말 행복하게 재회할 수 있는데, 우리 지금 72이신데 이렇게 못 찾고 있다가 90 되셨어요.
맞습니다.
20년 있다가 따님이 왔어.
그렇죠. 그때는 얘기 못해서 미안하다고 하고.
에? 근데 그때 알아보지도 못하고 저기 뭐야 건강이 안 좋으시면 어떡해요? 그러니까 그때까지 항상 건강하게 지내셔야 따님이 언제 오더라도 만나서 따님하고 재회를 하시죠.
만나죠.
그쵸? 예?
그러니까 아버지 그러면 안 돼. 더 강하게 저거 하셔야지.
아버님, 솔직히 저는 오늘 잘 오셨어요. 왜냐하면 제가 볼 때 이게 서울에서 지하철역에서 아무리 이거 전달을 해봐야 그분들이 모를 가능성이 훨씬 높아요. 물론 뭐 사람들이 서울에 많이 모이긴 하지만, 그래서 앞으로 그냥 의미 없이 힘들게 막 전철역에서 이거 돌리고 이러지 마시고 오늘 잘 오셨어요.
네, 네. 예.
아버님이 제가 볼 때 오늘 그동안 평생 이 전단지 돌리신 거보다 저희가 막 뭐 온 국민이 다 보는 방송은 아니지만 그래도 평생 전단지를 받으신 분들보다 이 방송 오늘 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예. 네. 네.
그래서 자, 저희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 잘 한번 봐주세요. 우리 정유리 씨입니다. 지금 91년에 요 얼굴이었어요. 13살 초등학교 6학년.
고향은 뭐 충남 부여군 양화면이고 안산시 단원구 원곡 1동.
예.
유일하게 이제 이 사진이 가장 희망인데,
주변에 저런 분을 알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은 저희 무엇이든 물어보살로 연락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어떤 뭐 이유라도 좋으니까 좀 예, 생각나시는 부분 있으면 사실 예, 본인이 알아봐야 되거든요.
네, 네. 그리고 본인이 알아봐야 돼요. 내가 볼 때는 본인이 잊어먹었을 수 있어요.
예.
왜냐하면 그 무서운 상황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지요.
무서운 상황이고 그런 충격이나 이런 것 때문에 그 전의 일들을 본인 스스로가.
그렇죠.
정유리 씨입니다. 91년에 요 얼굴이었어요. 13살. 본인이 그거를 기억하시는 거예요. 그 기억하셔야 되고. 근데 만약에 이럴 수도 있잖아요. 알고 있는데 차마 우리 부모님한테 돌아갈 만한 사정이 안 돼서 못 가는 거라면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아버님 어머님이 이렇게 30년간 힘들게 매일 찾고 계시니까
전화라도 한번 꼭, 전화라도 꼭 한번. 아버지 어머니 정말 고생 많이 해서 할 만큼도 하시고 최대한 노력 많이 하셨다고 생각을 해요.
네.
언제까지 이 슬픔을 앓고 주위에 다른 가족들도 있을 텐데 두 분이 매일 슬픔 속에서 하면 다른 가족도 삶의 의미가 없어요.
맞아요.
나머지 자녀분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 최대한 아버지도 이제 술 끊으시고 건강하고 어쨌든 행복하게 사시려고 노력하면 결국에 또 좋은 이야기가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네. 네, 네.
지금 아버지 70이 넘으셨는데도 계속 가슴 속에 사무치셔서 어머니는 아직 젊으세요, 아버지. 계속 아버지 때문에 같이 이렇게 막 평생을 어떻게 이렇게 사냐고요, 아버지. 아버님 이제 힘내시고 식사
힘내세요.
네, 감사합니다.
잘하시고 건강 챙기셔.
어머님도 못 좋고 가장 중요한 거는
네, 좀 그리고 요게
네. 그래, 아버지 알아요. 예.
그거는
우리 저기 장기 실종자 애들이 10년 이상 된 애들이
네. 예, 예.
이거는 아버님, 예, 아버님이 이거 갖고 오셨어요.
엄청나게 많거든요.
저기 이 정말 보면 장기 실종자 어린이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장기 실종자 어린이들.
이렇게 많아요. 정말 이렇게 많고 한데 우리가 조금만 더 관심을 가지면 잘 좀 기억해 놓으셨다가 02-777-0182로 좀 신고를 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네. 자, 하여튼 우리 두 분 좀 기다리시고, 예.
희망 갖고 기다려 보세요, 이제.
예.
자, 예, 좋은 일 있을 겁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힘내셔. 아버지 좋은 연락 올 거예요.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건강 잘 챙기셔요. 예?
예, 예.
그 술 드시지 마셔. 어머니는 그 뭘로 풀어, 어머니는. 예? 기운 내셔요.
예, 예.
네.
유리야, 우리 빨리 만나서, 어? 우리 가족 화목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이제 아빠 눈에서 눈물을 그만 빼고, 어? 엄마 아빠를 빨리 찾아줘.
우리 유리 사랑하는 마음으로 어디가 있더라도 잘 있어. 엄마한테 어디가 있다라고 연락 맞추면 더 이상은 할 말을 잊겠어. 하루 속히라도 빨리 만나서 같이 한 집을 속에서 자기도 오고 밥도 먹어봤으면 좋겠다. 유리야, 사랑하니까 빨리 와. 엄마가 너를 너무 기다려.